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14절에서 25절입니다. 솔로몬의 배교로 하나님의 징벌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베푸셨던 보호와 평화를 거두십니다. 대적의 등장은 솔로몬 시대의 평화가 강한 군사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보호 때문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닷은 에돔의 왕족으로 다윗과 요압이 에돔을 정복했을 때 애굽으로 망명한 인물입니다. 그는 바로의 처제와 결혼했고 그의 아들은 바로의 궁에서 자랐습니다. 하닷은 애굽에서 큰 권력을 행사하던 사람이고 바로의 사위인 솔로몬과는 인척 관계입니다. 다윗이 죽자 하닷은 에돔으로 돌아가서 권력을 잡고 시시때때로 이스라엘을 침략해 솔로몬을 괴롭혔습니다. 어느 시대든 평화를 누림은 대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또 다른 대적은 르손으로 그는 아람 사람 소바 왕 하닷 에셀의 신하였습니다. 다윗이 소바와 전쟁할 때 르손은 사람들을 모으고 쿠데타를 일으켜 왕인 하닷 에셀을 배신하고 다메섹으로 가서 수리아 왕이 된 인물입니다. 다윗 시대에는 다메섹에 다윗의 수비대가 있었기에 르손 세력은 다윗에게 충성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죽은 후에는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며 솔로몬을 괴롭힙니다. 대적의 괴롭힘은 항상 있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가 사라지는 순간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평안을 일평생 누리는 비결은 하나님이 명하신 길로만 행하는 것입니다.